네, 이순기 삼 분 영어 육 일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Number one, in baseball, 야구에서는 a winning pitcher, 승리하는 투수는 should be able to throw, 던질 수 있어야만 합니다. The ball, 공을 exactly, 정확하게 where he or she, 어, she는 뭐 투수죠. 여자일 수 있으니까 she도 썼습니다. Want it to go, it은 공이죠. 공이 가기를 원하는 곳으로 정확하게 어, 공을 던질 수 있어야만 합니다. 이 문장에서 구문은 want 목적 to부정사죠. 예, want는 뭐 지각 동사도 아니고 사역 동사도 아니니까 목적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 나온 겁니다. 자, 예문을 보겠습니다. I want this 어, memo. 이 메모가 to go to all managers. 모든 매니저들에게, 관리자들에게 가기를 원합니다. Number two 보겠습니다. Passengers to farther star. 더 먼 별로의 승객들은 even at speed. 심지어 이러한 이 속도로도 would spend, 보낼 것입니다. 그들의 entire lives, 평생을 and more traveling, 그리고 더 많이 여행할 것입니다. 예, far의 비교급, 최상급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farther, farthest가 있습니다. 이것은 거리를 의미합니다. 더 먼, 더 멀리. I can't go any farther. 더 멀리 갈 수 없다. 예, 또 하나는 far, further, furthest입니다. 이거 정도상입니다. The police decided, 경찰은 결정했습니다. To investigate, 수사하기로, 조사하기로, further, 더, 더 깊이, 더 깊이 수사하기로 결, 예, 결정했다 이거죠. 예, further. 예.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입니다. You can't spend all your life. 너는 평생을 보낼 수 없습니다. Chasing shadow. 그림자를 쫓는데, 쫓느라고 평생을 보낼 수는 없다 이거죠. 예, number three 보겠습니다. It is, it is not likely then that. Then 그러면 that that 이하일 것 같지는 않다 이거죠. not이 있으니까 human beings, 인간이 will ever fly to distant star. 먼 distant이죠. 멀리 떨어진 별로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다는 얘기죠. 예, 이 문장에서 구문은 it is likely that입니다. 뭐뭐일 것 같다. 자주 쓰는 거죠. It is likely that he will be back soon. 그가 곧 돌아올 것 같다. 예, 비교해서 be likely 다음에 to가 올 수 있습니다. that절이 올 수 있고 to to부정사 올 수 있습니다. 뭐뭐일 것 같다. 뜻은 같죠. He is a genius. 그는 천재입니다. That would only be likely to come out. 나올 만한 once in a century. 세기에서 일 세기 동안 한 번, 한 번 나올 만한 이런 천재이다. 이런 얘기죠. 예. 정리하겠습니다. Number one.
Want 목적 to부정사, 어, 예, 목적어 뭐뭐 하기를 원한다 이런 뜻이고요. far의 비교급에는 farther가 있고 further가 있다는 것, 거리 정도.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, 그 다음에 it is likely that 뭐뭐일 것 같다 또는 be likely to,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. 예. 이상입니다.